Ready go.
애들 다 그거 아이가? 아니, 이거 총.
<laughs> 재밌다 이거. 와, 이거 개사기인데? 금지총 되겠다. 오, 뭐야, 나 핵이야. 아, 나 걸렸어, 씨발.
쌍권총이다. 아,
Revenge shot.
아, 안 좋은 거 같은데?
개 좋은데, 형? 아, 그거 안 좋나?
데미지가 너무 약하다.
헤드 쳐야지. 아니, <laughs> 약하다고?
<laughs> 아, 아. 빨리.
슈발람이. 야, 이거 너무 약한데?
아, 아!
<laughs> 아, 이거 헤드 잘 치는 애들 좋겠다. 종아이.
아,
이거 종아이 아이가? 아니네.
아, 아, 아. 자체가 안.
오른쪽 눌러보라는데? 어, 이거 뭐야? 야, 형, 오른쪽 눌러봐, 마우스.
뭐야, X인데?
와, 뭐야, 이거! 존나 구려!
아이, 썩었네, 이거. 이거 오른쪽 누르면 개 썩었다.
<laughs> 오른쪽 개썩어. 아니, 누르란 새끼 누구야? 그냥 벌레, 벌레인데, 이거 거의? <laughs> 총? 그냥 써야 돼, 쓸 거면.
아, 아.
야, 그냥도 못 쓰겠다. 야, 이, 야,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 총 이거 아니야. 괜찮나?
<laughs> 아, 총알이 많은 게 좋긴 좋아.
아니, 괜찮은 것 같은데?
어메. 아,
이거, 오른쪽 누르면 뭐가 달라지는 거야? 아, 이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지금? 집탄율이 올라가는 거야?
난 뭐가 좋은지 모르겠다, 이거.
연사가 올라가는 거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존나 안 맞아. 이렇게 하면.
에임이 더 벌어지는데?
난사 모드래. 난사한데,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아, 이거 뭐, 무슨, 무슨, 왜, 무슨 생각, 무슨 대가리로 만든지 알 것 같아.
가까이 있으면은 더 잘 터지나? 오호.
어, 무슨 대가리로 만든 거, 만든지 알 것 같은 느낌? 형, 죽어라.
아, 씨.
데미지 그리고 크게 안 나쁜데? 몸샷 때려도.
잘 때려야 안 나쁘다.
나쁘네.
아.
내 난사모드 보여줌.
오. 어, 노손 맞았다, 씨. 피 구도 뜨네.
<laughs> 존나 무려. 야, 총알 너무 빨리 써. 총알 없어, 이씨.
뭐야, 와!
총알.